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회생 절차에서 부인권 행사의 효과로 원상회복되는 상대방 채권의 범위에 관한 중요한 판례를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어음거래 관계에서 부인권이 행사된 경우 회복되는 채권의 범위가 부인된 행위 직접 대상이 된 채권에 한정되지 않는다는 점을 명확히 한 판례라고 합니다. 보겠습니다. 사안의 개요. <clears throat> A회사는 피고로부터 시멘트를 공급받고 물품대금 명목으로 약속어음을 발행해 주었습니다. 피고한테. 피고의 어음양도. 피고는 A회사로부터 교부받은 약속어음을 원고에게 물품대금 명목으로 배서 양도했죠. 그렇죠? 어음을 내는 건 이제 전전 유통대라고 있는 거죠. 다시 지급을 하기 위해서 배서 양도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A회사의 변제, 회생 절차가 개시된 A회사는 약속어음 만기 도래 전에 원고에게 약속어음금을 변제했습니다. A회사의 관리인이 원고를 상대로 부인권을 행사하여 원고가 A회사에게 어음을 반환, 어음금을 반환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이제 웃긴 거죠. 자기네가 주고서 뺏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무튼 이제 회생 때문에 그렇죠. A회사 관리인이 뭐 대표이사죠. 관리인이 원고를 상대로 부인권 행사하여 원고가 A회사의 어음금을 반환했습니다. 자, 그럼 반환했으니까 이제 원고 주장, 원고는 부인권 행사로 어음상 채권과 원인 채권을 모두 회복되었다고 주장하며 피고에게 원인 채권, 물품 대금이 지급을 요구했습니다. 그렇죠. 어음 반환했으니까 어음상 채권과 소구권이라 그러죠. 원인 채권, 물품 대금 모두 회복되었다고 주장하며 물품 대금 내놔라. 어음 돌려줬으니까. 어음금 돌려줬으니까. 원심의 판단. 부인권의 효과가 피고에게 미치지 않는다는 이유로 물품대금 청구를 기각했습니다. 좀 이상하죠. 핵심 쟁점. 부인권 행사의 효과로 부인되는, 회복되는 상대방 채권의 범위가 부인되는 행위 직접 대상이 된 채권에 한정되는지 여부. 여기서 이제 어음금을 돌려줬으니까 소구권만 부인되는지, 물품대금도 다시 그 회복되는지 그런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법원 판결의 요지는 채권 회복의 법적 근거. 채무재생법 백구 조 일 항은 채무자의 행위가 부인된 경우 상대방이 그가 받은 급부를 반환하거나 그 가액을 상환한 때는 상대방의 채권은 원상으로 회복된다.
회복되는 채권의 범위. 부인에 의해 회복되는 상대방의 채권은 부인된 행위 직접 대상이 된 채권에 한정되지 않고 그 채권의 소멸로 인해 함께 소멸했던 보증채권이나 보험금 채권 등 다른 채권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음거래에서의 적용. 어음금 지급행위가 부인되어 어음 소지인인 상대방이 어음금을 반환한 때에는 소멸했던 어음상 채권이 회복되고 어음상 채권의 소멸로 인해 함께 소멸됐던 여기 이 사건에서 원인 채권은 뭡니까? 물품대금이죠. 시멘트 공급하고 물품대금 채권도 회복된다. 그런 취지입니다. 자, 어음거래와 채권의 병존관계는 어떻습니까? 원인 채무 발생. 우리가 물품 공급 등으로 원인 채무가 발생하고요. 그다음 원인 채무에 의해서 이제 어음을 지급을 하죠. 어음 발행 및 양도, 어음 원인 채무의 지급을 위하여, 그러니까 뭐 물품 대금을 지급하기 위해서 어음을 발행 및 배서하거나 혹은 양도합니다. 그래서 채권의 병존, 채권은 원인 채무와 어음 채무가 병존합니다. 어음금 지급하면은 어음금 지급으로 원인상 어음상 채무와 원인 채무가 모두 소멸됩니다. 어음금을 지급해버리면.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어음금, 어음금 소지인을 상대로 이제 부인했죠. 재산의 원상회복. 부인권 행사는 채무자의 재산을 원상으로 해, 회복시킵니다. 백팔 조에. 그럼 상대방 채권의 회복, 상대방이 받은 급부를 반환한 때는 상대방의 채권이 원상으로 회복됩니다. 백구 조 제일 항. 효력의 범위. 관리인과 부인의 상대방 사이에서만 효력이 발생합니다. 상대적 무효설이죠. 통설의 입장과 대법원 판결의 의의. 통설의 입장. 부인권을 행사하는 효과는 물권적 효과설과 상대적 무효설에 따라 해석됩니다. 물권적 효과설은 일탈된 재산은 당연히 채무자에게 복귀한다는 얘기죠. 상대적 무효설은 효과는 관리인과 부인의 상대방 사이에서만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부인권 행사의 효과로 인적담보, 물적담보 모두 부활했다고 해석합니다. 대법원 판결이 부인권 행사로 회복되는 채권의 범위를 명확히 했습니다. 부인된 행위 직접 대상이 된 채권에 한정되지 않습니다. 이 사건에서 어음금을 반환했다 그래도 물품대금 채무도 회복된다는 얘기입니다. 채권의 소멸로 함께 소멸했던 물품대금 채권도 회복된다. 어음상 채권과 원인 채권의 관계에서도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원인 채권도 회복된다. 그런 취지입니다. 원심과 대법원의 판단 차이는 원심은 상대적 효력설의 관점에서 치중하여 부인된 행위 직접 대상이 된 채권, A회사에 대한 어음금 채권 외에는 다른 채권이 부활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결론. 대법원 결론은 원심 판결을 파기환송하여 원고의 표기에 대한 물품대금 채권이 회복되었음을 인정했습니다. 대법원의 판단은 부활하는 채권이 부인된 행위 직접 대상이 된 채권에 한정되지 않는다고 판시해 어음상 채권과 함께 소멸했던 물품대금 채권도 회복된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과연 대법원 판결이 타당하냐? 타당하다. 이해관계 합리적 조정. 부인권 행사를 둘러싼 이해관계는 합리적인 이해관계를 조정했고요. 상대방도 보호해줘야죠. 부인권 행사로 상대방을 더 불리한 지위에 처하게 만드는 것은 부당하죠. 아니, 어음금 돌려줬으면 물품대금 당연히 상식적으로 회복되는 게 맞죠. 물품대금 청구권. 명문 규정이 존재. 채권자 취소권과 달리 법이 부인권 행사 상대방 채권이 원상회복에 관한 명문 규정을 백팔 조인가요? 거기에 두었다는 얘기죠. 채무재생법에서는. 결론 및 시사점. 판례의 확립. 부인권 행사의 효과로 회복되는 채권의 범위에 관한 법리를 명확히 확립하였다. 부인된 행위 직접 대상이 된 그 채권뿐만 아니라 채권의 소멸로 인해 함께 소멸했던 다른 채권도 회복된다. 그래서 이 사건에서 이제 어음 소지인을 상대로 어음금을 이제 부인을 해서 어음금을 돌려줬지만, 난 어음금 돌려줬으니까 네 그러면 저 물품대금 채무는 어떻게 되냐? 물품대금 채권은 부활한다는 얘기입니다. 형평성 제고. 부인권 행사로 인해 상대방이 불합리하게 불리한 지위에 처하는 것을 방지함으로써 이해관계인 간의 형평성을 제고했습니다. 이는 회생 절차의 공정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어음거래와 같은 복잡한 법률관계에서 부인권 행사의 효과를 명확히 함으로써 법적 안정성을 높였다. 다시 한번 사실관계를 보면 <clears throat> 이겁니다. A 회사는 피고로부터 시멘트를 공급받고 물품대금 명목으로 약속어음을 발행했습니다. 피고의 어음다. 피고 회사는 A 회사로부터 교부받는 약속어음을 원고에게 물품대금 명목으로 배서 양도했습니다. 그 다음에 A 회사의 변제. 회생 절차 개시된 A 회사는 약속어음 만기 도래 전에 원고에게 약속어음을 변제했습니다. 근데 A 회사의 관리인이 원고를 상대로 부인권 행사하여 원고가 A 회사에 어음금을 돌려줬죠. 최초에 시멘트 공급받은 회사에 돌려줬으니까 결국은 이 시멘트 물품대금 반환 채권도 이제 회복이 된다는 얘기죠. 결론은 원심에서는 회복되지 않는다. 어음으로 끝났다. 어음금 채무만 남는다. 물품대금은 회복되지 않는다라고 봤는데 회복된다고 본 게 대법원 판례입니다. 감사합니다.